장마가 저물면서 본격적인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밖에 나갈 엄두도 못 낼 정도로 뜨거운 날의 연속인데요. 이에 최근에는 일상 속에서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공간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장에 김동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최근 중랑구청 사거리에 설치된 횡단보도 그늘막입니다. 작은 규모지만 신호를 기다리면서 잠시나마 불볕더위를 피하기엔 제격.
아, 이게 양산이나 뭐 이런 거 준비 안 했을 때 되게 아이까지 있어서 불편한데 이거 있어갖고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와, 되게 좋은 거 생겼다 생각했었거든요. 예, 이런 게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무더위 쉼터가 작은 영화관으로 바뀌었습니다. 더위를 피해 찾은 공간에서 문화생활까지 즐길 수 있으니 어르신들에겐 인기 만점입니다.
너무 좋고요. 시원하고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으니까 뭐 중국 동사까지 와요. 이거 다 좋아요.
이처럼 최근엔 거창하지 않지만 생활 밀착형 무더위 대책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중랑구도 올 여름 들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중심으로 열여덟 개의 그늘막 쉼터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경로당과 동주민센터를 활용한 기존의 무더위 쉼터도 쉰여덟 곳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쉼터 내부의 위생청결 및 냉방기 작동 상태 등 운영 실태에 대하여 사전 점검을 완료하였으며 앞으로도 수시로 점검과 관리를 통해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과 주민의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는 구월 말까지 폭염대책 종합 지원 상황실을 운영하는 동시에 그늘막 쉼터도 확대 설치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